네, 안녕하세요. 특징주를 잡아라 이정현입니다. 네, 간밤 미국 경제지표 호조 및 또 트럼프의 세제개혁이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소식에 코스피 시장 강보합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현기차 이슈 및 통신주 요금 인하 정책에 따라서 다시 하락세로 돌아선 모습인데요. 오늘 이 시각 어떤 지수 보여주고 있는지 함께 차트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코스피 시장입니다. 영 점 일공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이천삼백육십 점 칠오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코스닥 시장입니다. 영 점 사사 퍼센트 오름세 이어가면서 육백육십 점 육삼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지수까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수급의 코스피 코스닥 시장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먼저 코스피 시장입니다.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팔자로 나섰습니다. 외국인이 칠십억 원, 또 기관에서는 팔백팔십오억 원 매도 우위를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은 홀로 칠백육십억 원 매수 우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은 개인과 외국인이 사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백삼십칠억 원, 또 외국인은 이십칠억 원을 사들이고 있고요. 기관에서는 백십구억 원을 덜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주를 마무리하는 이 금요일 오전장 지수와 수급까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종목별 어떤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지 상위 종목 위주로 함께 살펴보시죠. 네, 먼저 코스피 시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률 첫 번째 종목은 엔케이입니다. 등락률 이십이 점 칠삼 퍼센트 오름세 이어가면서 현재가는 천삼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특징주에서 살펴보실 종목 케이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률 올라주면서 네, 현재가는 천팔백삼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반도체 장비 업종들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 케이씨가 전기차와 신재생 국책과제에 참여한다는 소식과 함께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한국전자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일 대비 십이 점 오사 퍼센트 오름세 이어가면서 거래량도 함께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가는 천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종목은 대우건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계 순매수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면서 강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또한 말레이시아에서 이 에너지 기업 피인수 기대감에 오전장부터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 점 팔이 퍼센트 오른 칠천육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은 닷새째 상승률 보여주고 있는 한국콜마홀딩스입니다. 외국계 매수세 유입 계속해서 조-, 보여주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부동산 임대사업과 자회사를 관리하는 지주사업을 영위로 하는 업체이죠. 전일 대비 육 점 구삼 퍼센트 오른 삼만 이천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코스피 시장 상승률 마지막 종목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 레버리지인데요. 오 점 구팔 퍼센트 오름세 이어가면서 현재가는 만 오천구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코스피 시장 상승률 상위 종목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하락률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하락률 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시장 하락률 첫 번째 종목은 에스씨엔지니어링입니다. 등락률 십일 점 이일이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사천오백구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백구십일억 계약 공시 후에 계속해서 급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오전장 하락세 특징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종목은 성문전자 우선주입니다. 사 점 구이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만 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종목은 코리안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대비 사 점 사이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만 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네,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이익률을 하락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니까요. 마감장까지 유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종목은 롯데쇼핑입니다. 롯데쇼핑이 어, 얼마 전까지 시네마 사업본부 분할 연기 소식에 오전장부터 삼 퍼센트 넘게 하락세 이어가면서 현재 이 시각까지 사흘 연속으로 파란불을 켜주고 있습니다. 사 점 이팔 퍼센트 내린 이십사만 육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은 에스지충방입니다. 외국계 매수세 유입이 들어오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사 점 공일 퍼센트 내린 오천이백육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비지에프 리테일입니다. 오늘 특별한 뉴스는 보이고 있지 않은 상황이고요. 삼 점 구오 퍼센트 내린 팔만 칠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코스피 시장 상승률과 하락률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코스닥 시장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코스닥 시장 상승률 첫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이에테크, 에이테크 솔루션인데요. 상한가 팔천육백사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간만후 종목입니다. 권리락 효과에 이틀째 연속으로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이십삼 점 일일 퍼센트 오른 만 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이틀 연속으로 양봉을 시현해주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종목은 미동의 시네마입니다. 나흘 만에 다시 반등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오 점 구팔 퍼센트 오른 육천칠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코렌입니다. 지능형 드론용 렌즈가 공급됐다는 소식과 함께 오늘 오전장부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십오 점 육사 퍼센트 오른 이천칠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은 녹십자셀입니다. 바이오 업종들이 요즘 들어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 녹십자셀도 삼십삼 퍼센트 넘게 오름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닷새, 닷새째 상승세 이어가면서 현재가 삼만 칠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마지막으로 트레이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전장부터 소폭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오른 이천 원 중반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코스닥 시장 상승률 상위 종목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하락률 함께 확인해 보시죠. 네, 하락률 첫 번째 종목입니다. 엔에스브이인데요. 육십구 점 이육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현재가는 동전주로 하락한 상황입니다. 이백팔십팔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삼 번 정밀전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일 대비 육 점 일일 퍼센트 내린 만 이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비록 현재 이 시각 양봉을 시현해주고 있지만 계속해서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마감장까지 유의 깊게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세 번째 종목은 넥스트바이오홀딩스입니다. 오늘 오전장에는 소폭 상승세를 이어가더니 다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오 점 오육 퍼센트 내린 천이백칠십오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리켐입니다. 전일 대비 오 점 일삼 퍼센트 내린 이천삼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 종목은 국보디자인입니다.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하나 싶더니 다시 이틀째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현재가는 이만 육천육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등락률은 전일 대비 사 점 팔삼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종목 유니슨입니다. 현재 시각 삼 점 오삼 퍼센트 내림세 이어가면서 삼 거래일 연속으로 파란불 켜주고 있습니다. 현재가는 사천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지수에 이어서 또 상위 종목 종목별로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이 시각 아시아 증시 어떤 흐름 보여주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네, 아시아 주요 증시는 혼조세를 오전장부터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본은 상승한 반면 이 중국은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세한 지수 함께 짚어보시죠. 네, 상해 종합지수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시장 오늘 오전장 다시 상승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영 점 삼사 퍼센트 오른 삼만 삼천삼백칠십삼 점 일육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니케이 지수입니다. 여전히 좋은 흐름 이어가면서 영 점 이오 퍼센트 오른 만 구천육백구십삼 점 칠육 포인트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국내 시장에 이어서 아시아 증시까지 함께 살펴보셨고요. 네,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주세요. 저는 잠시 후에 이슈앤 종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본 프로그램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정보를 이용하는 투자자에게 있습니다. 네, 오늘 본격적으로 이슈인 종목 크게 두 가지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나보실 종목은 한화인데요. 네, 최근에 한화그룹은 올해 하반기 이후에 이 글로벌 경쟁력을 다지는데 주력한다는 방침을 내놓으면서 오전장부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만나보시죠. 네, 특히 그룹 주력으로 자리 잡은 태양광과 방위산업 계열사 등을 중심으로 올해 이후로도 수주 뒷심을 이어가겠다는 전략을 내놓고 있습니다. 김승연 한화그룹 회장은 올해 그룹 방향타와 관련해서 패러다임의 대전환기를 맞아서 새 생각 또 새 정신으로 무장하고 새 시대에 걸맞은 리더십을 실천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한화 관계자는 산업 분야별로 미래 핵심 역량을 키워서 새로운 성장 기회를 선점할 사회구조 고도화에 전력화될 것이라며 특히 방산 부분은 해외 산업 비중을 확대하면서 글로벌 방산기업으로 경쟁력을 갖춰가겠다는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방산 계열사인 한화테크윈은 항공 엔진 부품 등 이 왕성한 수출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내수 중심으로 경쟁하던 체제에서 벗어나서 이 선진 방산기업처럼 대형화, 집중화, 다각화를 통해서 연구개발, 생산, 후속 군수 지원 등을 일관성 있게 관리하는 무기체제를 갖추게 됐습니다. 한화 방산 부분과 또 한화테크윈, 한화시스템 등 삼 사 방산 부분 매출액은 삼조 원대로 글로벌 방산업계 이십 위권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한화 관계자는 최근 삼 년 사이에 한화테크윈, 또 한화시스템, 한화디펜스 등을 인수하면서 국내 일 위를 넘어서 글로벌 일류 방산기업과도 당당히 어깨를 견주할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이를 통해 종전 탄약과 정밀 유도무기 중심에서 자주포, 장갑차, 항공기와 함정용 엔진과 레이더 등의 방산전자 부분까지 이 방산사업 영역을 확대하면서 글로벌 종합 방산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성장을 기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시각 현재가 함께 짚어보시죠. 네, 열한 시 십이 분 구간입니다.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면서 한화 일 점 사이 퍼센트 내린 사만 팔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지에스는 과감한 투자에 나섰습니다. 바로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이 미래 먹거리를 발굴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자세한 소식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지에스 계속해서 오전장부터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사는 에너지와 유통, 건설 등 기존 사업의 경쟁력 강화와 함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인수와 합병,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이 새로운 사업 영역으로 진출을 끊임없이 모색해왔습니다. 미래 먹거리 발굴과 사업 포트폴리오 강화, 안정적인 수입성 확보를 위해서 경쟁력을 더욱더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에스칼텍스는 기존에 축적된 기술과 사업 역량을 바탕으로 이 바이오 케미컬 및 복합 소재 분야에서 성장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 약 오백억 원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하면서 여수의 바이오부탄을 시범공장을 착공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완공을 목표로 데모 플랜트 가동과 또 케이럽 연구를 통해서 사업화 검증 등 다양한 활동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복합소재 분야에서도 중국 랑팡과 수저우, 또 유럽 체코 공장에 이어서 지난해 초 국내 업계 최초로 멕시코 법인을 설립해서 북미 시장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습니다. 지에스에너지는 과거 신평택 발전, 또 동두천 드림파워 지분 인수 및 자회사 지에스파워 안양 열병합 발전소 개최 사업 진행 등을 통해서 이 경쟁력 있는 액화 천연가스 발전 사업을 확장시켰습니다. 지에스건설은 기존의 투디 도면에서 벗어나서 이 쓰리디 설계 기업인 비아이엠, 빌딩 인포메이션 모델링을 활용한 최적화된 통합 설계 시스템인 프리컨스트럭션 설계를 구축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프리콘 서비스를 적용해서 이천십오 년 하나금융그룹 통합 데이터센터 신축 공사를 수주하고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프리콘 서비스란 성진국형 발주 방식으로 발주자, 설계자, 시공자가 프로젝트를 함께 구성해서 공유하고 또 쓰리디 설계도 기법을 통해서 시공상의 불확실성이나 리스크를 사전에 제거함으로써 이 운영을 최적화시킨 방식입니다. 지에스리테일은 인터넷 은행 사업자로 선정된 K뱅크에 참여해서 새로운 사업에 나서기로 했고 또 인터컨티넨탈 호텔을 보유하고 있는 파르나스를 인수하는 등 신규 성장 동력 발굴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자세한 현재가 함께 짚어보시죠. 네, 열한 시 십오 분 구간 지에스입니다. 현재 시각 일 점 일삼 퍼센트 내린 육만 구천팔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게 두 가지 종목, 이슈 종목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계속해서 남은 시간 특징주 함께 할 텐데요. 네, 오전장 함께 상승률 살펴보셨던 종목 중에 바로 관심받았던 종목 케이이씨입니다. 네, 최근에 케이이씨가 전기차 개발 국책과제 참여 소식에 오전장부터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현재가 함께 짚어보시죠.
네, 열한 시 십오 분 구간입니다. 현재 시각 십일 점 공일 퍼센트 오른 천 원 중반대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케이씨는 전일 주가 급등 조회 공시 답변을 통해서 전기자동차와 신재생 에너지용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자 개발 관련한 이 국책과제에 참여했다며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회 평가위원회가 이 소재 부품 산업 미래 성장 동력 분야의 국책과제 지원 대상으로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종목 기아자동차입니다. 네, 기아차가 통상임금 패소 악재에 장 초반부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떠한 소식인지 먼저 주가 확인해 보시죠. 네, 열한 시 십육 분 구간입니다. 기아자동차 이 시각 현재가 삼만 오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키움증권은 기아자동차에 대해 통상임금 사측 패소 판결로 불확실성이 해소됐지만 향후 주가 흐름은 미국과 중국 시장의 회복 여부에 달렸다며 목표 주가를 사만 오천 원으로 유지했습니다. 네, 이어서 법원은 기아차의 통상임금 집단 소송에서 사측이 노조조합원에 사천이백이십삼억 원을 지급하라고 선고했습니다. 연구원은 통상임금 비용을 고려한 밸류에이션은 고점 이상인 열 배라면서 이 장기 외형 성장이 기대되지만 원화 강세 지속에 신차 사이클이 종료된 현재 모델 경쟁력 개선이 쉽지 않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종목입니다. 네, 최근에 엘지유플러스가 주상복합 아파트에 홈 사물 인터넷 플랫폼을 구축한다는 소식에 오전장부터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세한 주가 먼저 차트로 짚어보시죠. 네, 열한 시 십칠 분 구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유플러스 삼 점 구구 퍼센트 오른 만 사천삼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날 엘지유플러스는 동아건설 사업이 건설과 공급하는 사십팔 점 사십팔 층 규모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 바로 천안 역사 동아 라이크텐 천백 세대 홈 플랫폼을 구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아파트 세대에 구축되는 홈 플랫폼은 입주 시 설치된 홈 네트워크 시스템과 엘지유플러스의 홈 서비스를 하나의 애플, 애플리케이션으로 통합하는 제어하는 시스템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계속해서 휴온스입니다. 휴온스가 해외 보톡스 시장 진출 소식에 오전장부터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열한 시 십팔 분 구간입니다. 현재 시각 휴온스 상승세에 나가고 있습니다. 팔 점 삼이 퍼센트 오른 칠만 이천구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휴온스는 보툴리늄 톡신 제품, 바로 휴톡스의 해외 수출 확대를 위해서 유럽과 러시아, 브라질의 현지 기업들과 천억 원 규모의 이 제품 공급을 위해서 전략적 제휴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계속해서 오늘의 마지막 종목 대우건설입니다. 네, 대우건설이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가 이 인수를 추진한다는 신문 보도에 오전장부터 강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세한 현재가 함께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열한 시 십구 분 구간입니다. 대우건설 오전장부터 빨간불 켜주면서 계속해서 상승폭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구 점 육칠 퍼센트 오른 칠천칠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이날 한 신문은 굴지의 에너지 업체인 말레이시아 페트로나스가 현재 경영권이 포함된 산업은행 보유 대우건설 지분 오십 점 칠오 퍼센트의 인수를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산업은행 측은 아직 제안서가 들어온 것은 없고 약 백십 개의 이 해외 업체들은 대상으로 대우건설 매각을 추진할 계획일, 계획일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전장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